자, 일 층을 다 구경했습니다. 일 편에서. 저 보시면은 여기 이 층으로 가는 마법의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가구류가 전시되어 있거든요. 음, 올라가기 전에 이 계단을 통해서 상단 뷰가 나오겠죠? 그걸 한번 찍어 볼게요. 어느 정도 규모인지. 대표님들이 개업하신다면 이쪽 오셔서 꼭 구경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 정도 규모고요. 상당히 큰 규모로 구경해 볼 수 있어요. 쭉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일 층 리뷰는 여기서 그만하고 이 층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층에 어디 보자. 불 켜는 데가 어디 있을까요? 이 층은 이런 식으로 가구들이 정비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가구들 잘 안 들고 오죠. 그죠? 아니면은 자기들 거래처를 만들어서 새 거랑 이렇게 연결 짓습니다. 근데 재활용센터에서 왜 새 걸 찾습니까? 그쵸? 이것처럼 중고, 저러면 중고, 어, 사무실도 단계에 따라 성장할 거면 저러면 중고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거에 대해서 저희들은 충실하게 이렇게 중고를 많이 모아두고 있어요. 가구가 이렇게 중고가 많은 곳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중고 가구는 부피가 크고 언제 팔릴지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개념을 달리했죠. 우리가 모든 걸 다 재활용 제품을 받아서 이렇게 다 모아서 배분을 하겠다는 관념을 가지고 새로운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일로 다 옮겨가지고 와요. 예, 일로 다 옮겨가지고 와요. 예, 일로 다 옮겨가지고 와요.
자, 드디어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했죠. 이 매장의 제가 말했죠. 이 매장의 특징은 가구를 모은다는 겁니다. 그리고 옷도 모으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재활용 센터는 돈 되는 업소용 제품이나 가전제품류만 하시거든요. 저희들은 이런 식으로 언제 나갈지 모르지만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가구들을 모아두고 있어요. 그쵸? 조금만 청소를 진행하면은 저희가 지금 앞으로 기획할 그 컨텐츠가 뭐냐면은 이런 가구류의 때 같은 것들을 연구해서 새 것처럼 만드는 기술 같은 것도 컨텐츠를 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청소의 기법이라든지 이게 많이 나갈 겁니다. 물론 저희들도 찾, 찾아야겠지만, 그리고 이쪽 저희 중고 알뜰 매장 자체의 기술 노하우도 전수가 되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방송에 나오는 것들이 효과가 있는지 검증을 해보는 컨텐츠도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소파도 있고 침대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러기 아빠나 이런 식으로 이쪽에 한 삼 년, 사 년 오셔가지고 일을 하실 건데 가구를 마련하시지 마시고요. 이불이나 이런 것도 철저하게 저희가 깨끗하게 만들어 두거든요. 한마디로 재력 있는 집에 이사가게 되면 이런 게 남아 있거든요. 이런 침대 같은 거요. 여기에서 저렴하게 써보시고 또 다시 전출하게 되신다면 이쪽을 찾으셔가지고 다시 어, 그 쓴 만큼의 대가를 내시고 팔면 되는 그런 원리 어떨까요? 이게 지구를 위한 친환경의 원리가 아닐까요? 테이블도 괜찮죠. 이렇게 나무 테이블도 있습니다. 이, 이, 이 매장의 가장 취약점이 포장으로 보내줄 수가 없다는 건데요. 저희가 한번 연구해 볼 겁니다. 유튜브에 실어가지고 분해를 해서 이, 이, 이 조금 고, 고가형의 가구들을, 아니면 이런 조립식 가구들을 분해해서 포장을 해서 하는 컨텐츠까지 만들 거예요. 그렇다면은 저희 채널을 계속 구독해 주시고 하면은 쓸만한 중고 가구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파도 있고요. 그죠? 다른 매장에서는 이런 걸 수거할 엄두를 안 냅니다. 저희 매장의 특징이 이렇게 침대, 소파, 그리고 가구, 고가구, 이런 식으로 골동품 가구, 잘 가지고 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맨날 어떤 고민에 빠지냐면은 어, 이걸 포장을 어떻게 해서 보내지라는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포장지에 대한 연구와 배송에 대한 루트만 확보된다면은 다양한 판매 경로로 저희 제품을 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림까지 가져왔어요. 제가 다른 편에서는 옷이나 이거보다 일 단계에 있는 매장, 그리고 가구만 뭉쳐있는 매장, 이걸 보여드릴 텐데 같이 구독해서 함께 보자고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컨텐츠가 짜져서 만들어질 겁니다. 뭐, 물론 제가 제안한 것들이 많은 것들이 여기 실리겠죠. 함께 즐겨봐 주시고, 마, 마저 제품을 한 오 분 정도 제품을 담는 씬으로 이 두 번째 창을 마감할게요.
자, 마지막 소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자하고 쭉 가게 이 층부터 일 층까지 가는 수준으로 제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outro나 인트로로 여기 있죠? 와서 구경하시고 개업이나 아니면은 원룸이나 아니면은 단기 출장 등에 이용하실 만한 그런 매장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시고요. 이렇게 쭉 사무실을 열어보면은 처음부터 싹 다 새걸 할 필요가 없다는 거 경험해 보신 거 아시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상태가 좋은 중고를 활용하는 건 상당히 좋은 지혜가 될 겁니다. 예. 다양한 사이즈의 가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손님이 단골이 많아요. 그리고 거래처가 많아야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제품들이 나옵니다. 거의 이십이 년 정도 이 산업에 올인하셨고요. 상당히 올바른 발전 방향으로 성장하고 계십니다.
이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사천 중고알뜰매장 이 호점 그리고 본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